네, 안녕하십니까. 직업능력심사평가원 정책특화심사센터 전수연입니다. 삼 장에서는 스마트혼합훈련 과정 개발에 관한 사항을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 혼합훈련에서 원격훈련은 이러닝 콘텐츠를 활용한 원격 보조훈련 방식 또는 쌍방향 훈련 방식 중 선택할 수 있으며 전체 시간을 고려하여 재량학습 활동을 설계하셔야 합니다. 스마트 혼합훈련 과정에서 활용하는 이러닝 콘텐츠는 자체 콘텐츠, 조달 콘텐츠, 공공 콘텐츠로 구분됩니다. 자체 콘텐츠는 훈련기관이 직접 투자하여 저작권자로부터 소유권을 이전받은 자체 또는 외주 제작 콘텐츠를 의미하며, 조달 콘텐츠는 훈련기관이 콘텐츠 소유권자로부터 사용 허가 계약 등을 통해 조달한 콘텐츠를 의미합니다. 마지막으로 공공 콘텐츠는 한국기술교육대학교 온라인 평생교육원에서 제공하는 콘텐츠로 기술, 공학, 직업기초 능력 등 삼백육십여 개 무료 콘텐츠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해당 콘텐츠의 목록은 본 콘텐츠의 교재인 이천이십일 년도 하반기 운영 스마트 혼합훈련 과정개발 운영 가이드를 함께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공공 콘텐츠는 스마트 혼합훈련 플랫폼 중에서 민간 엘엠에스 지원 사업을 통해 분양받은 민간 엘엠에스와 스텝 온라인 강의실에서만 활용 가능함도 함께 안내드립니다. 원격 훈련 방법을 선택할 때에는 다음 장단점을 고려하셔야 합니다. 원격 보조 훈련 중에 자체 콘텐츠는 원격 훈련과 집체 훈련 교강사가 동일하기 때문에 원격 훈련과 집체 훈련 간 연계성이 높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반면에 조달 콘텐츠와 공공 콘텐츠는 기초 이론 학습 중심의 콘텐츠인 경우가 많아서 이론을 배우는 데 도움이 많이 된 반면에 원격 훈련과 집체 훈련 교강사가 상이하여 내용 연계가 매끄럽지 않다는 의견도 존재했습니다. 따라서 조달 콘텐츠 또는 공공 콘텐츠 선택 시에는 원격 훈련과 집체 훈련 교육 연계성을 높이는 방안을 마련하셔야 합니다. 이렇듯 원격 훈련 방법별로 장점과 단점이 상이하기 때문에 이러한 점을 고려하여 과정 운영 방안을 마련해 주셔야 합니다. 다음은 원격 훈련 콘텐츠 선정 시 유의사항입니다. 훈련 과정에 부합하는 이러닝 콘텐츠를 선정하기 위해서 내용 구성과 학습 수준 측면에서 검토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내용 구성 검토 시에는 훈련 과정 내 원격 훈련을 통해 학습해야 할 내용이 적정하게 포함되어 있는지와 분량 측면에서도 지나치게 간략하거나 불필요한 내용이 포함되어 있지는 않은지 등을 검토합니다. 학습 수준 검토 시에는 훈련생 수준과 훈련 과정, 훈련 목표 수준 등을 감안하여 콘텐츠 수준 적정성을 검토합니다. 이때 집체훈련 대비 지나치게 수준이 높거나 낮은 콘텐츠를 선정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합니다.
조달 콘텐츠 또는 공공 콘텐츠를 활용하는 경우에는 이미 개발된 이러닝 콘텐츠와 집체훈련을 조합하는 것이므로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따라서 이러한 경우에는 충분한 사전 준비와 검토가 필요합니다. 특히 이미 개발된 콘텐츠를 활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러닝 콘텐츠 선정 후 필요시에 집체훈련 교육을 일부 재구성하는 것도 검토하셔야 합니다. 아울러 조달 콘텐츠와 공공 콘텐츠를 활용하는 경우 한 개 콘텐츠에 포함된 모든 차시를 활용할 필요가 없이 검토하여 필요한 차시만 선택하여 과정을 편성할 수 있음도 함께 안내드립니다. 다음은 원격 보조훈련 수업 구성에 대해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혼합훈련은 집체훈련과 마찬가지로 단위 수업 시간인 오십 분을 기준으로 수업을 구성해 주시면 됩니다. 훈련 콘텐츠를 구성할 때 콘텐츠를 오십 분 이상으로 구성하셔도 되고, 콘텐츠가 최소 이십오 분 이상이나 오십 분 미만으로 구성된 경우에는 나머지 시간을 재량학습 활동으로 편성해서 원격 훈련 수업을 구성할 수 있습니다. 콘텐츠의 모든 차시 구성이 오십 분 이상인 경우에는 재량학습 활동을 편성하지 않아도 무방합니다. 추가로 이십오 분 미만인 차시가 일부 포함된 자체 콘텐츠나 조달 콘텐츠를 활용하시는 경우에는 재량학습 활동을 실습 과제로 편성하셔야 되며, 이러한 경우에는 과정심사 공고 시 함께 안내된 별점 일 양식에 따라서 실습 과제 운영 계획을 함께 제출해 주셔야 합니다. 재량학습 활동 방법은 과제, 시험, 보충자료 학습 등으로 구성할 수 있으며, 훈련교사와 훈련생의 재량학습 활동 방법에 대해서는 본 콘텐츠 교재인 과정개발 가이드 오십구 쪽을 함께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유형으로 콘텐츠 학습 후 재량학습 활동으로 과제를 수행하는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제형 수업은 훈련생이 스스로 이러닝 콘텐츠를 학습한 후에 나머지 훈련 시간 동안 교사가 미리 제시한 과제를 수행하는 방법으로 구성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콘텐츠로 프로그래밍 언어를 학습한 후에 교사가 제시한 과제를 코딩하여 과제를 제출하도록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수행한 과제를 모아서 포트폴리오로 구성하고, 어, 체크리스트 등을 통해서 별도로 점수로 평가하여 스마트혼합훈련 중 원격 훈련 교과목 부분에 대한 훈련생 평가로 인정할 수 있습니다. 과제 출제 방법은 이러닝 콘텐츠 매 차시별로 학습한 내용에 대한 간단한 과제를 수행하거나 한 개의 이러닝 콘텐츠, 즉 한 개의 원격 교과목 단위로 출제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는 과제의 내용과 수준을 고려해서 훈련기관에서 선택해서 구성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과제는 집체 훈련에서와 마찬가지로 개별적으로 제시할 수도 있고 조별 수행도 가능하지만, 훈련교사는 훈련생이 정해진 시간 안에 과제를 수행한 후에 그 결과를 엘엠에스상 과제 게시판이나 이메일 등을 통해서 제출할 수 있도록 하고, 과제 결과물에 대해서 반드시 교강사 피드백을 제공하는 등 관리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자체 콘텐츠나 조달 콘텐츠 중 이십오 분 미만 차시가 포함된 경우에는 재량학습 활동을 실습 과제형으로 추가 구성하여야 하며, 해당 내용은 뒷페이지에서 별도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유형은 시험형 재량학습 활동입니다. 재량학습 활동으로 온라인 시험을 실시할 경우 콘텐츠 매 차시별로 시험을 실시하거나 한 개의 이러닝 콘텐츠, 즉 한 개의 원격 교과목 콘텐츠를 모두 학습한 후에 온라인 시험을 실시하는 교과목별 온라인 시험 방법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차시별 시험을 실시할 때는 한 차시 콘텐츠 학습 후에 엘엠에스상 온라인 시험을 실시할 수 있도록 구성하고, 교과목별 시험을 실시할 때는 한 개 콘텐츠, 즉 한 개의 원격 교과목 콘텐츠 학습 후에 엘엠에스상 온라인 시험을 실시할 수 있도록 구성하여야 합니다. 단, 교과목별 시험을 실시할 때 한 개의 원격 교과목이 삼십 차시 이상으로 내용이 방대한 경우에는 삼십 차시당 일 회의 온라인 시험을 실시하여야 함을 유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엘엠에스를 활용한 온라인 시험의 경우 문제은행 방식으로 진행하셔야 하며, 이때 선다형 또는 단답형 등으로 시험을 출제할 경우 출제 문항수의 두 배수 이상을 등록하셔야 합니다. 추가로 훈련 성과가 낮은 훈련생 대상 온라인상 재시험을 실시할 경우 평가 문항풀을 추가로 구성하셔야 됨도 안내드립니다. 오엑스 등 진형 시험 문항은 훈련생 성과를 측정하기에는 적합하지 않으므로 문제은행 구성 시에는 제외하거나 해당 문항을 선다형 또는 단답형 등으로 문항을 보완하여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온라인 시험 실시 시 최소 출제 기준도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다형과 단답형을 활용하여 온라인 시험을 실시하는 경우에는 차시별 시험은 최소 열 문항 이상, 교과목별 시험은 최소 이십 문항 이상 출제해 주셔야 하며, 서술형으로 시험을 실시하는 경우 차시별 시험은 난이도에 따라서 한 문항에서 세 문항, 교과목별 시험은 최소 다섯 문항 이상을 출제해 주셔야 합니다. 세 번째 유형으로 콘텐츠 학습 후 관련된 보충 자료를 학습하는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콘텐츠 학습 후 재량학습 활동으로 현장 사례, 관련 최신 동향, 또 관련 영상 자료 등 다양한 보충 자료를 활용할 수 있으며, 이렇게 활용하는 경우 자칫 단조로울 수 있는 원격 훈련에 대한 이해와 흥미를 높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단 보충 자료 학습으로 재량학습 활동을 실시하는 경우 단순히 보충 자료를 배포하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엘엠에스 내 과제 게시판, 일 대일 게시판, 댓글 토론 방식 등을 활용해서 어, 반드시 훈련교사가 보충 자료를 학습한 훈련생에 대한 피드백을 제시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십오 분 미만 차시가 일부 포함된 자체 콘텐츠나 조달 콘텐츠를 활용할 경우 구성해야 하는 실습과제 재량학습 활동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습과제를 구성하는 경우 과정심사 신청 시 다른 재량학습 활동 유형보다 좀 더 세부적인 내용까지 계획을 수립하여 제출해 주셔야 하는데요. 어, 별첨 일 실습과제형 재량학습 활동 계획서 양식을 살펴보면 원격 교과목별 과제 문항, 과제 결과물, 과제 수행 시기, 과제 평가 기준, 운영 전략까지 구체적으로 작성해서 제출해 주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스마트 혼합훈련 과정에 대한 훈련생 평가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훈련생 평가는 집체훈련과 원격훈련 교과 모두에 대해서 실시하셔야 합니다. 원격훈련 교과에 대한 훈련생 평가는 재량학습 활동으로 시험이나 포트폴리오 등 과제를 실시한 경우 해당 결과물을 원격훈련 부분에 대한 훈련생 평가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집체훈련 연계된 교과평가 시 원격훈련 내용을 포함해서 함께 훈련생 평가로 실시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훈련기관에서 스마트 혼합훈련에 대한 훈련생 평가와 재량학습 활동을 실시한 결과물은 훈련 이수자 평가를 통해 확인할 수 있으며 그 결과는 훈련기관 인증평가와 훈련과정 심사 등 과정 선정 등에서 반영됨을 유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삼 장 스마트 혼합훈련 과정 개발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